안녕하세요. 꽃보다 심리학 헤아림 심리연구소 소장 변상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펄스의 게슈탈트 심리치료 책에서 일부 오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양파 껍질 벗기기입니다. 여기서 양파 껍질은 깊은 감정과 욕구가 숨어있는 신체적 언어적 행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심장이 막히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눈물이 있고 헛기침을 하거나 목소리가 잠기거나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커질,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양파 껍질에서 나타나는 신체적 언어적 행위입니다. 게슈탈트 치료는 이렇게 외부로 표현되는 신체적 언어적 행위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리고 그 행위를 섬세하게 따라가고자 합니다. 그렇게 그 행위에 먼저 집중을 하고 그 행위를 따라서 내면 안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과정을 펄스는 양파 껍질을 하나씩 벗겨내는 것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표면적인 신체적 언어적 행위에 초점을 두고 있을까? 그 이유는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억압하고 감추어 두었던 욕구와 감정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해결되지 못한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숨어있는 욕구와 감정을 잘 찾아내는 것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욕구와 그 숨어있는 욕구와 감정이 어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눈앞에 있다는 거죠. 바로 그 양파 껍질에 있는 거죠. 우리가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신체적, 언어적 행위 중요한 욕구와 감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슈탈트 접근에서는 이 양파 껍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때로는 이 양파 껍질에서 일어나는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죠. 이것은 게슈탈트 치료 관점에서 실수라고 봅니다. 과거 억압되었던 욕구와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언제든지 기회만 되면 지금 이 순간에 나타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과거에 해결되지 못한 욕구와 감정이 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게 신체적, 언어적 현상입니다. 양파 껍질에 초점을 둘 때 내담자의 숨어있는 욕구와 감정을 발견하기가 쉽습니다. 예컨대 화를 표현하면서 주먹을 쥐는 사람은 그 화를 무척이나 표현하고 싶어하는 거겠죠. 이걸 가지고 그 사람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분노에 대해서 찾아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데 만약에 불끈 쥐고 있는 주먹을, 어, 보지 못했다면 아마 그 사람이 말하는 다른 내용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가겠죠. 그러나 그 주먹을 포착함으로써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생생한 감정과 욕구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죠. 말꼬리를 자꾸 흐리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느끼는 것일 수 있습니다. 미간을 찡그리는 것은 어떤 고통스러운 생각이 나타난 것일 수도 있죠. 그래서 미간을 찡그리는 것을 관찰했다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체적 행동과 언어가 불일치하는지도 주의 깊게 볼 필요도 있어요. 억압의 정도가 심할수록 행동과 언어가 불일치하는 현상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예컨대 화났다고 말하면서 얼굴은 웃고 있는 경우가 있죠. 이러한 표면적인 불일치는 그 사람이 과거에 욕구와 감정을 억압을 강하게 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불일치한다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억압한 욕구와 감정을 탐색할 준비가 된 것이죠. 이렇게 신체적, 언어적 현상에서 어떤 욕구와 감정이 숨어 있는지를 알아차린다면 그때부터 그 욕구와 감정을 탐색하고 그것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개입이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서 화났다고 말하면서 웃고 있는 사람에게 웃지 않고 자신의 분노를 표현해 보게끔 하는 것이죠. 양파 껍질에 초점을 두는 것은 상담이 지나치게 과거 탐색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면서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잠재되어 있는 변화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필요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점에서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